어, 안녕하세요. 일순 간증을 나누게 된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이게 앞에 나와서 간증하는 게 처음이라 이제 많이 부족하고 많이 떨리는데 잘 그냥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전도 실습을 나가서 한 분도 이제 사영리를 제대로 못 읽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주께 이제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발 이제 다음 주에는 한 분이라도 좋으니까 사영리를 좀 끝까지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저에게 좀 힘과 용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건지 오늘 두 분이나 이제 사영리를 십 페이지 쪽까지 읽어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은혜로운 일이어서 그래서 한 분은 이제 한두섭 간사님 이제 도움으로 한, 하게 됐고, 다른 한 분은 저 혼자 했는데 그분이 이제 기독교를 다니시는, 다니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영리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잘 들어주시고 이제 저한테 이제 교회 잘 다녀라 하면서 은혜로운 말들을 말씀해 주시고, 제가 이제 은혜를 이제 전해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서 제가 그래서 일어나면서 아, 오늘 이제 은혜롭게 이렇게 들어주시고 저에게 은혜를 주신 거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를 했더니 이제 그분도 너무 이제 감사하다 이렇게 답변 다시 돌아왔는데, 그렇게 이제 전도하면서 이렇게 좋은 은혜로운 일들이 한 개씩 이제 발생, 이게 생기니까 전도가 점점 무서워지지 않고 오히려 너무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